그냥 봐줄만 하더냐?
진짜 못 떴어 마지막에.
진짜지?
어, 봐봐.
오케이.
야, 마지막 좀 잘 많이 못 뛰긴 했는데.
아, 기록은 보자 좀 이따가.
여기 여기 여기.
아, 해내간다. 다 돼간다. 아, 오케이. 오, 좋아, 좋아. 됐어, 씨발. 했어. 저기구나. 진짜 나왔다, 씨발. 아, 언제 끝나나 했네. 아, 드디어 끝났네. 오케이. 아, 41km. 아, 에너지 고갈. 아, 1.2km. 아, 기어가도 들어간다. 아, 할 수 있다. 아니야. 할 수 있지, 그럼, 씨. 어? 오케이, 다 왔어. 오케이, 가자. 아, 물 밟아갖고 신발은 더러워졌지만 가자. 오케이. 롯데월드 씨발. 그래, 330 가자. 아, 48km 돼져버리겠다 진짜. 아, 돼지게 힘들다 진짜. 와, 그래도 나는 미친 개다. 미친 개. 오케이. 씨발. 35km. 오케이. 평균 443. 지금부터 씨발거 나는 바로 저글링이다. 그래. 아이씨, 이거 없으면 뒤진다. 아, 응원이. 어디? 어디, 어디? 화이팅! 아이, 씨발거. 아드레날린 존나 나옴. 오케이, 30km. 지금부터 나는 미친 개다. 오케이. 씨발거. 가자. 미친 개. 28km. 평패 442. 아, 조금 힘들다. 아. 오케이, 콜. 됐어. 오르막은 대가리 쳐박고 cadence를 빠르게. 대가리 쳐박고 cadence 빠르게. 오케이. 25km 현재. 25km 현재 443. 오케이. 이제 용석이 형이 포카리 대표놓고 있겠다고 했는데. 거기 가자. 화이팅 해보자.
20km 이제 445 페이스. 오케이. 1시간 38분. 오케이, 오케이. 아직 할만한데 화장실을 못 가. 아, 물은 못 먹겠는데. 오줌 매려. 19km 넘어서 청계천 끝났고 이제 흥인지문으로 가는데 오줌이 너무 마렵다. 오줌이. 아, 싸고 왔는데도 춥다. 추워서. 오케이. 15km. 아직 영원히 뛸 수 있어. 오케이. 15km. 아직 안 지쳐. 4분 47초. 오케이. 포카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10km 447 페이스 47분. 이제 32km. 32km는 많이 뛰어봤지. 네. 32km만 뛰자. 오케이, 오케이. 참고로 C조에는 320번 버스가 없다. 330번밖에 없다. 330, 340. 8km 4분 48초. 이제부터 35km까지는 버티기. 5.8km. 포카리 한번 먹었고, 4분 50초 페이스. 널널한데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4.4km 4분 55초 페이스. 영원히 뛸 수 있어. 근데 참아야 돼. 지르고 싶은데 참아야 돼. 겁나 빨리 뛰고 싶은데 참아야 돼. 현재 1km 5분 6초 페이스. 참아야 돼. 참아야 돼. 하나도 안 떨려. 하나도. 하나도 안 떨려.